안녕하세요. 오늘은 피망을 이용해서 <laughs> 잡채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우선 재료는 제일 중요한 건 피망, 그리고 고기, 당면, 이렇게 사실 3개만 있으면 되고요. 나머지 재료는 좋아하시는 걸로 추가하시면 돼요. 저는 숙주나물을 넣거든요. 숙주나물, 그 다음에 이거 참송이버섯, 양파 반 개, 당근 4분의 1쪽 이렇게 추가해서 해보려고 합니다. 잡채 같은 거 하실 때 제일 빨리, 빨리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하면 고기를 먼저 양념에 재야 돼요. 그리고 물을 끓입니다. 왜? 숙주나물을 살짝 데쳐서 찬물에 헹겨서 물기를 쫙 빼놔야 당면이랑 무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오이를 절여서 넣으실 거다 그러면 오이를 절여놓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할 거는 지금 저는 그걸 준비해 놨어요. 물은 올려놨고요. 여기다가 이거 돼지고기 300g이에요. 양념 먼저 해놓을게요. 양념 간단합니다. 설탕 하나나 둘, 다진 마늘 하나, 그 다음에 간장 한 넷, 다섯, 참기름 조금, 깨소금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미림도 한 숟가락 넣고요. 그러면 양념 해볼게요. 자, 여기 양념 다 넣었어요. 후추 톡톡 뿌려줬는데 아까 그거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아요. 간장 네, 다섯, 설탕 하나 둘, 다진 마늘 하나, 참기름 하나, 그리고 맛술 하나, 후추 톡톡. 근데 이런 거 양념하실 때 너무 짜게 하지 마세요. 드셔보시면서 어쩔 수 없이 초반에는 3숟가락 했다가 볶아서 드셔보시고 좀 싱겁다 그러면 간장 하나 더 추가해도 되니까 취향에 맞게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 됐습니다. 이 상태로 이제 맨 마지막에 볶을 거니까 그냥 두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메인 재료. 이거 원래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. 위아래 제가 다 떼낸 거거든요. 근데 가정에서 사용하실 때 그냥 써도 돼요. 저는 오늘 소시지 야채볶음 한다고 위아래 거 뜯어서 다 썼거든요. 그래서 이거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. 밖으로 이렇게 채 썰면 미끌미끌하니까 이렇게 안쪽으로 놓고 쓸게요. 자기가 썰 수 있는 만큼 얇게 써시면 돼요. 당면이랑 같이 집어서 먹어야 되는 거니까 너무 두꺼우면 좀 맛이 별로겠죠?
피망 저 4개 사용했어요. 피망 4개. 그 위아래 부분 잘라내고 위아래 부분 다 쓰신다 그러면 3개만 사용해도 되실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다 자기가 좋아하는 양만큼 넣으시면 돼요. 결국 양파 반 개도 채 썰을게요. 숙주나물 삶은 물에는 소금 한 꼬집 정도 넣어놓고 물 끓이면 돼요. 당근도 채 썰게요. 저는 여전히 칼질이 무섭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먹을 걸 많이 해먹지만 늘 칼질은 무서워요. 저도 이 참송이 버섯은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원래는 목이버섯 주로 넣거든요. 근데 목이버섯을 안 샀어요. 집에 이거 버섯이 있어가지고. 그래서 그냥 먹기 좋게 쭉쭉 찢어가지고 사용할게요. 칼로 썰으려고 했는데 잘 안 썰리네요. <laughs> 이거 원래 솥밥해 먹으려고 샀는데 <laughs> 다른 거 넣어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못 먹었어요. 그래서 오늘 버섯 잡채에다가 넣을 예정입니다. 이렇게 손으로 하는 게 더 잘 되네요. 재료 준비 끝났습니다. 이제 물이 끓고 있어서 숙주 삶을게요. 그냥 끓는 물에 진짜 살짝 데치기만 하면 됩니다. 소금 한 꼬집 넣어줬고요. 그다음에 숙주 끓는 물에 한번 담갔다 빼는 정도만 해도 돼요. 이렇게 숙주 40초, 50초, 1분 좋아하는 식감만큼 데친 다음에 깨끗하게 찬물로 잘 씻어가지고 물기 쫙 빠지게 이렇게 채반에 잘 받쳐 놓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물을 당면 삶는 양에 맞춰서 담아야 되는데 저는 오늘 이거 한 3분의 1이나 4분의 1? 3분의 1 정도 쓸 것 같아요. 절반보단 좀 적게. 그래서 물 1.5리터 정도 받아서 지금 끓이고 있고, 물 끓일 때 오일 있죠? 쓰시는 식용유 아니면 올리브유, 아보카도 이런 거, 그런 거 잠깐 한 방울 딱 떨어뜨려 놓으시면 돼요. 그리고 재료도 다 볶는 순서가 있어요. 제일 먼저 당근을 제일 먼저 볶을 거예요. 당근. 왜냐하면 당근은 소금만 살짝 한 꼬집만 넣어서 볶을 거거든요. 그래서 당근 제일 먼저 볶고, 그 다음에는 사실 크게 상관이 없어요. 다 왜냐하면 간장, 설탕 조금씩 넣어서 다 볶을 거거든요. 근데 다 따로 볶아줄 거예요. 그래서 제일 먼저 당근 먼저 볶아 보겠습니다. 후라이팬 예열한 다음에 당근 먼저 볶아보겠습니다. 당근 4분의 1개, 소금 정말 딱 요 정도 뿌려줄게요. 저 당근 채를 오늘 왜 이렇게 두껍게 썰었을까요? <laughs> 이런 볼 하나 준비해주세요. 한 곳에 다 담았다가 식혀야 되니까 다 이 먹는 건 본인 집 식구들 취향에 맞춰서 볶으시면 돼요. 아삭한 식감 좋으면 덜 볶아도 되고, 나는 당근 같은 거 팍 익는 게 좋아 그러면 또 익혀서 볶으시면 되고, 그냥 느낌 가는 대로. 양파 볶을게요. 양파는 간장 조금만 넣어줄게요. 간장 한 반 숟가락, 양파 반 개. 그러면 팬 안 닦고 그냥 그대로 거기다가 피망 볶을게요. 엄마야. 피망에는 설탕 반 숟가락, 간장 한 숟가락 정도 넣어줄게요. 저희 친정 엄마는 간장을 써야 될 땐 당연히 간장을 쓰지만, 왜 간장이랑 소금 둘 중에 하나 써도 된다 그러면 주로 소금을 쓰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간장이 더 좋아요. 엄마는 까매진다고 소금 넣어야 된다고 할 때가 있지만 저는 꿋꿋이 간장을 쓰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거를 볶고 있는데 아까 이거 당면 넣으려고 끓였던 물이 지금 끓고 있어요. 여기에 써있거든요. 물이 펄펄 끓으면 면 넣고 6, 7분 삶아준다고. 근데 여기에 찬물에 씻으라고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씻지는 않을 겁니다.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 어떻게 하는지. 한 주먹 하고 조금만 더. 이제 시계 잘 보세요. 이거 바빠서 시계 못 보시겠는 분들은 이것만 면만 삶으세요. 왜냐하면 이거 너무 오래 삶으면 면 퉁퉁 불거든요. 지금 53분이니까 저는 6, 7분, 6분과 7분 사이인 4시 딱 정각에 저는 면을 뺄게요. 설탕 한 숟가락 정도 넣고 간장 한 숟가락, 반 숟가락.
중간중간 면도 이렇게 한 번씩 저어주셔야 돼요. 피망은 볶으면 물이 좀 생겨요. 그래서 그 생긴 물은 키친타올로 대충 쓱쓱쓱 닦아주시면 돼요. 버섯 볶아줄게요. 목이버섯도 마찬가지예요. 아니면 새송이버섯이라던가 다 양념해 주셔야 돼요. 버섯 양념 안 하면 그래도 맛있긴 한데 하는 게 더 맛있겠죠? 기름에 표고도 좋고 다 좋습니다. 얘는 참기름 하나, 간장 하나, 설탕 반 숟가락 이렇게 넣을게요. 참기름 하나, 설탕 반, 간장은 한 숟가락 반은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하나, 이렇게 잘 달달달달 볶아주세요. 이제 이렇게 보시면 버섯이 숨이 죽은 게 흐물흐물해지고 부피도 줄은 게 눈에 보이시죠? 그러면 다 된 거예요. 끝. 이제 뺄게요. 이제 고기를 볶으면 되는데 이게 면이 지금 1분, 2분 남았기 때문에 이거 면 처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고기 볶을게요. 이거는 준비하려면 이제 큰 채반이 필요하겠죠? 이 당면 건져놓을. 그리고 웍이 필요합니다. 왜냐하면 저는 당면을 찬물에 씻지 않고 뜨거운 물에서 건져낸 다음에 바로 참기름이랑 오이를 두른 팬에 빠르게 볶아줄 거거든요. 그래서 웍이 필요해요. 저 지금 이거 그냥 뜨거운 물 찬물에 헹기지 않고 물기만 딱 빼가지고 여기 채반에 뒀어요. 웍 달군 다음에 바로 팬 볶을게요. 이 채반 이번에 이케아에서 구매했는데 원래는 당면을 제가 오늘은 되게 조금 삶은 거고 평상시에는 거의 이만큼 <laughs> 삶거든요. 그럴 때 기존에 쓰던 거 쓰면 막 휘청거리고 그랬는데 채반이 되게 짱짱하고 좋은 것 같아요. 무거운 거 삶아낼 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거의 다 달가진 것 같으니까 팬으로 가져갈게요. 오이를 한 숟가락 정도 넣고요. 참기름을 한 2숟가락 정도 넣습니다. 물기를 쫙 뺀 당면을 넣어서 볶아줄게요. 저는 이때 양념도 살짝 합니다. 어떤 양념을 하냐? 간장이랑 설탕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진 않지만 간장은 사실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들어가요. 이런 잡채 요리에. 설탕은 한 숟가락 반? 한 숟가락? 자, 한 숟가락만 넣어볼게요. 한 숟가락 정도 넣고 간장은 저 한 3숟가락 넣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3숟가락 더 들어간 것 같죠? <laughs> 4숟가락 된 것 같은데?
이렇게 이 안에서 볶으면서.
네, 이제 다 됐습니다. 이거 이렇게 놓고 이제 여기 뜨거운 데 놓으면 안 되고요. 큰 볼에 담아서 식힐게요. 하나 당면 먹어볼게요. 다행히 안 짭니다. 이거 이제 이대로 중간중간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휘휘 저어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이렇게 떡처럼 굳거든요. 집에서 놀고 있는 아이 아니면 <laughs> 놀고 있는 남편 시켜도 돼요. 간단하니까요. 계속 이러고 있는 건 아니고 뒀다가 중간중간 한 번씩. 저는 이제 다시 고기 볶으러 가보겠습니다. 이제 고기 넣을 건데요. 고기 국물까지 양념들까지 그냥 다 넣어주시면 돼요. 원래 고기에 깨소금 넣었어야 되는데 오늘 깨소금 하나도 안 넣어가지고 아무 때나 <laughs> 넣어도 돼요. 지금 넣을게요. 그리고 고기는 이렇게 볶다 보면 양념들과 물 이렇게 생기잖아요. 잡채에 넣는 고기는 이게 다 스며들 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. 바싹 볶은다고 생각하면 되겠죠? 아직 조금 더 볶아볼게요. 그리고 요 정도 됐을 때 한번 맛을 보세요. 짠가? 싱거운가? 거의 국물이 다 이렇게 양념이 다 스며든 것 같으니까 이거 이제 여기 아까 볼에다가 뺄게요. 저 이제 숙주를 무칠게요. 숙주 무치는 건 아주 간단합니다. 참기름 2숟가락 하나, 둘, 그리고 소금 반 티스푼 정도 넣고 깨소금 넣고 깨 넣고 그냥 조물조물 하시면 돼요. 제가 오늘 깨를 하나도 안 넣었더라고요. 조물조물 하시면 됩니다. 어차피 다른 것도 다 양념이 돼 있잖아요. 그래서 막 세게 양념할 필요는 없어요. 그런데 싱거울 수 있으니까, 그래도 너무 또 싱거우면 맛이 없으니까 한번 맛은 보세요. 이 숙주나물 먼저 당면이랑 섞어줄게요. 잘 안 섞으면, 저는 언제 한번 요리학원을 다녔었던 적이 있었어요. 결혼하기 전에. 그때 처음에 이 궁중잡채를 배웠는데 당면보다 야채랑 고기가 훨씬 많이 들어가 있는 잡채를 그때 처음 먹어봤거든요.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 뒤로는 당면을 많이 안 해요. 대신에 이런 숙주 아니면 그런 오이를 절여서 쓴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피망같이 뭔가 아삭아삭 씹히지, 면같이 씹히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더 많이 넣는 것 같아요. 이제 숙주는 잘 섞였죠? 하고 이거 다 넣어줄게요. 저 적게 한다고 했는데도 잡채하고 제일 맛있을 때가 이렇게 막 버무렸을 때 맛본다고 한 입 딱 먹었을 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저 맛있게 만들었으니까 한번 맛볼게요. 이미 맛은 비비면서 잘 봤지만 <laughs> 에이구, 고기랑 꼭 같이 먹어야 돼요. <laughs> 너무 큰데? 오늘 잡채는 완전 단짠단짠이에요. 제가 평상시보다 양념이 조금 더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완전 자극적으로 맛있어요. 몸에는 <laughs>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설탕과 간장이 많이 들어가요. 근데 잡채 자주 먹는 거 아니니까 너무 맛있어요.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